안녕하세요, 교빈입니다. 자, 오늘은 똑같이 애벌레 게임을 시작할 건데, 오, 바로 시작해버렸네. 자, 얼른 합시다. 오늘은 제가 실험을 해볼 거예요. 작은 저와 저 큰 놈의 대가리를 한번 부딪혀 보겠습니다. 그럼 누가 이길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여기 큰 놈 딱 있네. 부딪혀! 아! 잘못 부딪혔네요. 자, 얼른 갑시다. 아, 참. 자, 오늘은 브금을 준비해왔습니다. 뚝! 뚝! 죽었으니까 다시 브금을 틀어줘. 기다려보세요. 언더테일이라고 게임이 있어요. 그 노래 브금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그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다들 참으시면 이시시 언더테일 브금 들리시나요? 아주 좋죠? 잘 안 들려도 괜찮죠? 아, 이거 나구나. 틴트 주고 이렇게 먹어주고. 잘 들리시죠? 저 목소리는 잘 들리시나요? <laughs> 들리시겠지만 그냥 장난으로 해봤어요. 역시 교빈은 애벌레를 좋아해. 저 이거 최고 기록을 달성했었어요. 뭐냐? 어? 아, 괜찮아요. 왜냐면은 제 실험 결과를 대신 알려준 거니까. 작은 애가 이기네요. 됐죠? 끝! 자, 뭐냐? 뭐 얘기했죠 방금? 아, 최고 기록이 제가 최근에 1시간 반에 걸쳐서 만드는 최고 기록입니다. 몇이냐면은 27,000! 대박이죠? 네, 캐치를 못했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캐치를 못했어요. 저는 그것만 캐치했어요. 7,000대. 따따따따라따라따. 방금 전에 맨 처음에 들었던 노래는요, 토리엘이라는 그 뭐지? 몬스터에서 죽일 때 나오는 거고. 왜 갑자기 끊기지? 잠시만요. 야, 지금 듣는 거는 프리스크라고, 프리스크 맞나? 프리스크 맞나? 잠깐만요. 샌즈의 동생인데요. 이름을 뭐지? 그 확실하게 기억이 안 나네. 자, 일단 얼른 합시다. 벌써 600, 700. 따따따따.
이게 언다인의 노래입니다. 언다인이라는 그 전사, 왜 내가 죽어! 언다인이라는 전사가 있거든요. 그 전사의 노급입니다. 전사랑 싸울 때 여자예요, 참고로. 아이고, 저기 제 내장이 있었어. 얼른 제 내장을 찾으러 가죠. 여기 있다, 내 내장! 나중에 저 언더테일 뭐지? 그 게임도 올릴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요. 제가 아직 초딩이거든요. 그 선생님이 결혼하셔가지고 신혼여행을 갔어요. 신혼여행 가지고 새로운 선생님 오셨거든요. 선생님이 아주 재밌어요. 사회를 애들이 가장 싫어했는데 사회를 그 선생님이 해주니까 엄청 좋아요. 이거는 거미랑 싸우는 건데요. 어떤 여자. 근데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요. 잠깐만요. 이름이 뭐였더라? 아, 머펫이에요. 머펫. 맞을걸요? 자, 벌써 5등입니다. 아, 1등한테 나한테 죽었어. 아까 그 저 죽은 분이네. 응? 나이스. 이거 부스터 써서 먹어야 돼요. 왜냐면은 부스터 안 쓰면은 막 뺏어 먹어요. 이거는 이름 뭐였더라? 누구였냐? 누구였냐? 메타톤입니다. 메타톤. 브금 잘 들어보세요.
뭐지? 남잔데요. 로봇이에요. 뭐 기타 치는 얘예요, 기타. 실제 게임에서는 다 어려워요. 왜냐면은 컴퓨터로 조종하는 거이기 때문에. 와, 이 깜짝아! 자, 3등이에요. 5분 보이 아직도 살아있네. 몇 천 될 것 같은데? 1위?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알아서 하죠. 27,000에서 왜 죽었느냐 하면은 제 꼬리를 보고 도망치다가 뭐지? 제 꼬리가 아이고 아닌 걸 알고 그냥 쭉 가다가 어떤 아이가 떡 부딪혔어요. 내장이 엄청나게 커요. 보면은 저 태어나자마자 제 내장 많이 먹었죠. 네. 나다. 이게 한 20 몇 분 되는데 그걸 다 들려드릴 수는 없어요. 5분 보이 죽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부분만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. 띵! 이거는 이름이 뭐였더라 얘? 이름 잘 모르겠어. 어쨌든 지옥에 나오는데요. 뿔 달려있고 빨간 창을 들고 있는 뭐지? 지옥 강아지입니다. 여기 나오는 애들 다 강아지예요. 뼈다귀 죽어가지고 뼈다귀로 변한 거지. 오, 득템. 여기 대가리가 보이는데 딱 죽이자! 아니, 나 오늘따라 왜 이래? 오. 할 말이 없네요. 아, 토리의 남편이래요. 토리엘. 아, 진짜! 자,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.